1스킬에 그것도 1스킬에. 어? <laughs> 저 바이올렛님 누우셨네?
Everybody sing that shit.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주 2017년 7월 24일. 네, 일단은 이번 주에 새로 나오는 영웅 조커라고 거의 뭐 확정이 났다고 하던데 진짜로 그 뇌피셜 카페에 올랐던 그 글이 맞는 것 같아요. 점점 약간 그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조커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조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커로 이제 말할 것 같으면은 약간 암살자들을 상대로 하기에 특화가 되어 있는 영웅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궁이랑 이제 두 번째 스킬, B 스킬이 암살자들을 대상으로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무적이 있고 무적이 있습니다. 두 개 다 무적이고 도주기가 가능해요. 네. 아, 1대1 할 때 들었어? 아, 그래? 일단, 네, 여러분들 템트리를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 왜 혼마검이 들어가 있지? 나 혼마검 안 썼던 것 같은데? 여기에 왜 혼마검이 들어가 있지? 혼마검 썼었나, 내가? 아, 뭐, 일단은 뭐, 쓰겠습니다. 네. 아니야, 메인아, 너가 가, 너가 가. 내가 갈까? 아니야, 유카가 가야지. 유카가 가야지. 나랑 top 가고. 아, 단판 바이올렛 해야 돼요. 네, 바이올렛 해달래서 바이올렛 스킨 한 판, 네, 더 보여드리려고 바이올렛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네, 일단 조커는 이제 왕자영의 우희를, 네, 모티브로 만든 영웅이고요. 네, 첫 번째 스킬 축포. 네, 데미지가 겁나 셉니다. 데미지가 상상 그 이상이에요. 네, 데미지가 빠세. 어머! 피해버렸죠? 계산해서 안 맞았네요. 네, 지금 근데 너무 많이 하기가 좀 애매해. 밀리면은 좀 애매해요. 오늘 그렉만 하는 시즌인가요? 그리고 그렉만 계속 나오네. 오우, 야! 네, 멀리서 이렇게 데미지를, 스킬을 넣을 수 있는데, 이거 엄청나게 아픕니다, 이거. 보세요. 700씩 따라, 700씩. 잠깐만! 도망가야겠다, 이거. 아! 아! 와, 무라도 눈물 난다. 나탈리아한테 블루 뺏겼어. 헐. 지금 메이나 거기서 끈다고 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죽나요, 사나, 죽나, 사나, 죽나, 사나? 아, 잘못 날렸네? 어쨌든 퍼블이네, 근데. 어머. 잡아, 얘 잡아. 아!
나탈리아 데미지. 그냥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탈리아 데미지가, 와, 진짜 반토막 나버리네, 그냥. 부들부들. 부들부들. 아, 클릭해서 보여달라고? 아, 그래요? 나탈리아한테 한 발 맞고 그냥 골로 갔네? 조용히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라도 오늘 잠 못 잔다고? 그거 인정. 속도가 좀 느리다고요? 아니에요. 방금은 뭐 신발이 없어서 느렸다고 볼 수도 있고, 나탈리아 데미지 너무 약하다고요? 뭔 개소리야! 어? 뭔 개소리예요? 나탈리아 데미지 얼마나 쓰는데 방금 못 봤어요? 두 칸이 한 번에 깨지는 맛을 못 봤어? 무슨 소리야. 나탈리아 저기서 더 세지면은 큰일 나요. 뺏겼다, 이거. 안 뺏겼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탈리아, 아! 까비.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이제 두 번째 스킬 여러분들 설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속 효과를 해제하고 이동 속도를 30% 높입니다. 그리고 물리 피해가 네, 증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물리 면역이에요. 물리 면역. 물리 면역. 아! 나탈리아 저거 어떡하지? 너무 센데 그냥? 너무 세. 안녕. 찍. 못 먹는다 너네는. 무라드님 오셈. 찍. 50 죽었죠? 야, 무라드 마지막에 깔끔하게 마무리. 내가 50한테 축복 계속 맞췄어. 잡아, 이거 잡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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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잠깐만, 이거 설마 뺏기나? 뺏길 것 같다, 뺏길 것 같다. 이거 뺏겠다, 뺏겠다, 뺏겠다. 제발! 나이스. 아, 제발. 아, 도망갔네. 오, 뺏기진 않았어. 뭔가 나름 잘 싸운 것 같은데? 조커 나오는 거 확실하죠? 확실할 거예요, 아마. 아까 누가, 그, 뭐냐, 그거, 확정됐다면서, 누가. 나는 못 봤는데 확정됐대. 뭐, 공지에 올라왔다던데요? 뭐, 나중에 제가 다시 확인을 해보겠지만, 공지에 올라왔대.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뭐 낚시여면은 뭐 어쩔 수 없는데, 사람들이 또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믿어봐야죠. 테라나스가 좋아요, 조커가 좋아요? 무조건 조커가 더 좋아요. 네. 테라나스는 비빌 수가 없어. 테라나스는 못 비벼요. 애들 다 내려갔죠? 이거 그냥 라인 밀고 파밍합니다. 네, 라인 밀고 파밍해요. 근데 이제 조커는 메이지들한테 약해요. 왜냐면은 원래 스킬들이 물리 면역이잖아. 그래서 암살자들한테는 좀 이제 면역이 잘 되는데 마법 피해를 받으면은 꼼짝도 못하고 죽어버리니까 메이지들한테 은근 약합니다. 파괴창 나왔어요. 파창.
뭐야. 화면 납치됐어. 납치됐다! 잡아라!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궁 딱 쓰고, 평타. 야, 여러분들 궁극기가 보셨습니까? 그래, 체력 1400 남았는데 한 번에 죽는 거? 에, 그냥 터져버렸네요. 야, 타워가 한 번에 뭐 1100씩 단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스킬 다 빠졌어, 나. 소록소록. 아, 까비! 와, 진짜 아깝다. 방금 근데 50 녹는 거 봤죠? 아, 진짜 아깝다. 아, 이거 스킬 먼저 안 빠지고 내가 먼저 때렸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아, 타워 근데 반 이상 뺐습니다. 네, 타워 일단 반 이상 뺐고. 펜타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펜타 나올 때부터 했어요. 나오기 전부터 했죠. 나오기 전부터 했습니다. 저는 펜타는. 아처는 전부 AP가 아니고 아처는 AD입니다. AD. 궁극기는 이제 보시면은 타겟을 향해 돌진하여 적을 잠시 기절시키고, 기절 있고요. 웃음가스로 적을 뒤덮으며 이 과정에서 타겟팅되지 않아요. 적에게 타겟팅되지 않는다는 건 무적이란 소리고, 그 다음에 데미지를 주고, 게다가 강화탄의 감속 효과까지. 이게 웬 개사기, 개사기 스킬이야? 어? 효과가 무슨 CC기 있고 무적 있고 감속 효과 있고 다 있어 그냥. 예. 일로 와봐. 빠세. 아니 뭐 다 있어 그냥. 다 붙어요 그냥. 바이올렛이랑 1대1 떠야 되는데. 집에 갔나? 궁 써요. 예, 궁 써서 궁 상대 500 씹었죠? 사요나라! 빠이짜이찐 잘 가시고요. 50 1대1로 씹어요. 예. 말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암살자에 특화가 돼있고 면역이 돼있는 영웅이라고. 빰빰빰빰빰빰. 궁극기를 통해서 상대 50의 스킬을 하나 뺄 수 있어요. 그리고 역으로 내가 데미지를 주고. AP, AD가 뭐임? AD는 이제 물리공격력을 의미하고, AP는 마법 공격력을 의미를 합니다. 뭐야? 근데 1번 스킬이 판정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범위가 너무 짧어. 판정이 안 좋아요. 그래서 방금처럼 무조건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 맞아. 일단 갑시다. 원딜 1tier가 바이올렛이랑 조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멀리서 poking도 되고, 그리고 이제 암살자들이 나 물면은 이제 그걸로 스킬들로 해서 빠져나올 수도 있고. 아! 죽었다 저거는.
우리 무라드, 불쌍한 무라드. 그리고 패시브! 여러분들 패시브가 개사기예요. 전투 이탈 후 권총의 강화탄을 장전하여 다음 공격 시 강화 피해를 주고 이동속도가 맞은 타겟은 90% 늘어집니다. 네. 장난 없어. 그냥 돌아다니다 보면은 패시브가 차요. 근데 그 패시브 데미지 개수가 엄청 엄청 높아. 뭐야? 살았죠? 네, 방금 같은 경우는 드래곤의 궁 쓰면서, 네, 무적 타겟을 피했죠. 야, 방금 죽는 줄, 채팅 읽다가 죽는 줄 알았네. 조커랑 50이요? 근데 둘 다 아마 거의 뭐 사기로 나와가지고, 근데 뭐 고르기가 좀 애매하네요. 고르기 좀 애매하다. 뭐야, 집에 안 갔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 대만 서버 온 거는 잠깐 이제 보여드리려고 온 거라서 많이는 못해요, 제가. 많이는 못하고. 조커 스킬이요? 유튜브 나중에 참조해주세요. 그리고 조커 리뷰 영상 있으니까 혹시 뭐 좀 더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커랑 50 중에 전체적으로, 아니 그니까 근데 비교를 할 거면은 같은 포지션을 비교를 해야지. 암살자랑 아처를 비교를 하면 어떻게. 서로 같은 물건이었을 때 비교를 해야지. 예를 들어 이 컴퓨터 A 컴퓨터랑 B 컴퓨터 뭐가 더 좋냐를 비교를 해야 되는데 A 컴퓨터랑 B 노트북이랑 뭐가 더 좋냐 약간 이런 걸로 비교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같은 아처 아처끼리 비교를 하고 암살자 암살자들끼리 비교를 해야 되는데 아처랑 암살자들끼리 비교를 해버리면은 답을 해줄 수가 없는 거야. 둘 다 좋거든. 둘 다 좋은데 포지션이 둘 다 다르니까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거기서. 야, 데미지 보셨어? 1700? 잘 가고, 아, 순간이동 썼네. 50이랑 GL이요? 솔직히 50이 더 좋아요. 잠깐만, 끌린 줄 알았다. 와, 씨, 뭐야, 쟤는. 저기, 방금 그렉은 자기가 끈 줄 알고 궁을 바로 썼는데 못 끌었어. 불땅에. 패시브 보셨으면 피 반 달았어요. 피 반 나갔습니다. 나탈리아. 야, 진짜 스킬 데미지 봐. 어? 아, 이거 피업 좀 하고 가고 싶은데? 피업 좀 잠깐 하고 가자. 뭐야, 근데 이겨? 아, 졌구나, 우리가.
피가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네요. 좀 뺄게요, 일단. 바이올린이요? 아니, 뭐 음악 전공하셨어요, 혹시? 바이올린? <laughs> 그 바이올린이랑 피아노랑, 예, 아닙니다. 예, 그만하겠습니다. 50이 상태, 사귄 이유가 평타템 때문인가요? 아니요. 50은 이제 패시브랑 스킬 때문에 그거죠. 스킬을 돌릴 때마다 이제 강화 평타가 나가는데 1번 스킬 쓰고 평타 쓰면 강화 평타, 2번 스킬 쓰고 평타 쓰면 강화 평타, 3번 스킬 쓰고 평타 치면 강화 평타 나가죠. 그런 콤보 같은 것 때문에 50이 지금 평가를 높게 받고 있어요. 뭐야? 들어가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잡았죠? 재앙의 검 나왔습니다. 재앙의 검. 네, 재앙의 검 나왔고요. 빨리 끝내자, 그냥. 후딱 끝내버리자. 후딱 끝내버리자. 데미지? 아, 2250 떴어. 1스킬에, 그것도. 1스킬에. 어? <laughs> 지금 바이올렛님 누우셨네? 방금 궁으로 해서 빠져나왔죠, 저는. 아니, 이건 죽겠다, 근데. 아! 야, 그래도 50까지 잡았어, 나는. 50까지 잡았어. 만족한다. 50까지 전 잡았어요. 만족합니다. 여러분들, 조커 1스킬 데미지가 2200씩 떠요. 2200씩. 그것도 지금 아직 3커밖에 안 나왔는데 2200에 떠요. 그래서 멀리서 poking도 돼요. poking되는 암살자, poking되는 아처가 누가 있어? 누가 있냐? 뭐, 테라나스 스킬? 테라나스 범위 넓어지는 거? 근데 그거는 조커의 1번 스킬 범위에 미치지 못합니다. 예. VPN 저 젠메이트 써요, 젠메이트. 오늘은 핑 안정적이네요, 근데. 유카! 와, 유카가 다 씹어먹네요, 그냥. 여러분들 유카입니다, 저게. 와, 1대3 그냥 후드로 패버리네. 찹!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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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리플 슬레이. 아, 너무 노답이다, 근데. 아, 유카 봐주고 있어요. 가만히 있습니다, 유카. 아, 가만히 있어도 안 죽는다라는 걸 보여주는 유카 선수. 이거, 아하, 굉장히 거만하죠. 예.
탕! 와, 패시브 방금 봤어요, 님들? 여러분, 이게 조커입니다. 바로 다음 이번 주에 나올 새로 나온 신아처 테라나스 저리 가라 바이올렛 비빌 수 있다 조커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대만 서버 신캐릭 나올 예정인 조커 영상을 네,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조커 영상은 유튜브에 굉장히 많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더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기 전에 딜량 보고 가도록 할게요. 딜량 보고 가자, 딜량 보고. 네, 템트리는 옆에 있습니다. 템트리 옆에. 템트리 옆에 있어요. 템트리 보여달라 해가지고 딜량 다 비슷하게 넣었습니다. 3명, 4명 다 지금 잘 넣었는데, 아, 메인 하나 어차피 딜러가 아니고, 그거라서 상관없고, 네, 4명 다 비슷하게 넣었네요. 네, 빠이빠이.